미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갑작스러운 해리스의 발언에 시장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해리스가 유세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더 잘 규제할 것을 요구하는 발언을 했는데요. 트럼프에 비해서는 온건했지만 그래도 가상자산에 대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그동안의 모습에 비해서 다른 입장을 보여주면서 혼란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 발언 속에 숨겨진 진의와 미 대선 이후 상승을 기대하셨던 분들 어떻게 대비해야 할 것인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누르시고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상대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미 대선에서 누가 당선이 되더라도 가상화폐 시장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는 게 그동안 시장의 판단이었습니다. 두 후보 모두 가상자산에 대해서 긍정적인 액션을 보여줬고 관련 공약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보여줬기 때문인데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2030년 기준 전 세계 GDP의 10%가 토큰화, 즉 디지털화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가상자산의 규모나 확장 속도가 걷잡을 수 없이 빠른데요. 디지털화는 자본주의 시장에서 자연스러운 흐름이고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주도권을 놓지 않으려면은 이 디지털 시장을 잡는 것이 바로 미국의 선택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없는 지원과 자율성만이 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적절한 규제를 통해서 컨트롤하고 이용할 수 있어야 할 텐데요. 마치 기존의 자본주의 시장에서 이 시장과 정부가 끊임없는 줄다리기를 통해서 그 균형을 이어오고 있는 것처럼 실물자산으로 대표되는 현 자본주의 시스템과 디지털 시장의 줄다리기가 이어져 오고 있고 당연히 정치권에서도 중요한 쟁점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상황에서 갑작스러운 이 해리스의 이 발언은 더욱 혼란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데요. 도대체 무슨 생각일까요? 이제 와서 가상자산에 대한 전체적인 기조를 바꾸려고 하는 것은 아닐 텐데요. 여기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하는 사실 하나를 말씀드립니다. 바로 크리스 라센이 지난 기부에 이어 해리스 후보에게 추가적인 기부를 했다는 게 알려진 거죠. 지난번 100만 달러 약 13억 8천만 원에서 10배 이상인 1000만 달러 138억을 기부했다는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크리스 라센 역시 무슨 생각인 걸까요? 당연히 트럼프를 지지하는 게 이익일 수밖에 없다는 걸 누구나 알 수 있을 텐데 말이죠. 다시 해리스의 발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암호화폐를 더 잘 규제할 것을 요구. 여기서 핵심은 바로 규제가 아니라 잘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캐치하셔야 합니다. 맹목적으로 규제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잘 해서 컨트롤을 하고 이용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컨트롤이라는 게 뭘까요? 무엇을 어떻게 하겠다는 걸까요? 당연히 자본주의 시장이니까 자본은 컨트롤해야겠죠. 여기서 자본이라는 건 화폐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바로 달러를 말하는 거겠죠. 미국은 연방준비은행을 통해서 전 세계의 기축통화 모든 화폐의 기준이 되는 이 달러를 컨트롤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난데없이 불청객이 나타납니다. 바로 가상화폐입니다. 이놈이 나타나서 물을 흐리고 있는 거죠. 오랜 시간 견고히 지켜온 이 달러 중심의 화폐 시스템을 흔들고 있는 겁니다. 뺏겨서는 안 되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 가상화폐를 컨트롤해야 할 것이냐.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리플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가상자산, 가상화폐 자체를 컨트롤할 수는 없으니 그 다음은 바로 이 화폐의 흐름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게 바로 리플인 거죠. 리플은 가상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법정화폐의 디지털화, 가상화폐의 통용화, 둘 간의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환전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고 전 세계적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가고 있습니다. 해리스는 바로 이런 리플을 이용해서 가상자산을 더 잘 규제하고 컨트롤해서 미국 중심의 이 화폐 시스템을 유지하고 주도권을 이어나가겠다는 생각인 거죠. 현재 트럼프가 상대적 우세를 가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대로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고 하더라도 리플 입장에서는 전혀 손해볼 게 아닌 게 어차피 가상화폐 시장의 성장은 리플의 성장에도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해리스가 당선이 되더라도 기존 화폐 금융 시스템에서 이 디지털 가상 자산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리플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대선에 이은 ETF 승인, 스테이블 코인 출시 연달아 이어진다면 리플의 상승세는 기정사실화되어 있다고 장담합니다.
우리는 이 시장에서 약자일 수밖에 없죠. 시장을 앞서가기는커녕 뒤따라가기도 너무나 어렵습니다. 저 역시도 여러분들처럼 공부도 해보고 연구도 해보고 다 해봤지만 결론은 혼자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서 코인을 하시는 개인 투자자 600만 이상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여기에 매일같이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이슈들을 정리하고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을 계산한 수치까지 더해서 빅데이터와 작업을 거쳐서 AI 분석 기술을 적용한 바로 이 알고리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A를 적용하면 B가 나오고 C를 적용하면 D가 나오는데요. 이런 알고리즘을 통해서 나온 종목이나 타점에 대한 결과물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유한 결과까지도 다시 반영하는 과정들을 반복적으로 거치고 있는데요. 그동안 데이터가 누적되고 신뢰도 높은 분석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시간이 걸렸고 이제는 실질적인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결과들을 보시면 최근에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수익코인입니다. 알고리즘이 잡아낸 매수 타점에서 179% 이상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동안 핫했던 스택스인데요. 알고리즘이 잡아낸 매수 타점에서 매도 타점까지 473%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엊그제 매수 신호가 잡힌 종목인데요. 이전까지의 알고리즘을 적용했을 때 약 2, 3일 내에 최소 370% 이상은 상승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매일같이 새로운 데이터들과 분석 결과를 실시간으로 만들어내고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최근 관련 금융법이 바뀌면서 이렇게 유튜브처럼 공개적인 매체를 통해서 구체적인 종목이나 타점에 대해서 앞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은 여러분들이 양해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모든 결과들이 저 혼자서 차트만 들여다보고 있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포함한 많은 분들의 참여가 있었고 많은 분석 데이터들을 적용할 수 있는 이 기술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고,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의 참여가 쌓인다면은 더 신뢰도 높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 과정에 함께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은데요. 010-2296-1359번 분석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그동안의 빅데이터 기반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나눠드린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적용시킨 분석의 결과물들을 다시 반영해서 더 확실한 결과로 이어나가기 위한 과정인 거죠. 그리고 그 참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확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돈이 되는 정보가 있다라고 하면 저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공유하는 과정을 통해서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010-2296-1359번 분석이라고 문자 보내시고 그 결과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검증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들께는 작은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힘들게 번 소중한 돈인데 누군가 시키는 대로 할 게 아니라 어떤 이유로 돈이 된다라고 하는 건지 알고 하셔야 하잖아요. 010-2296-1359번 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번 달에 출시된 이 비트코인으로 돈을 복사하라 교보문고 및 각종 서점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이 도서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010-2296-1359번 문자 남겨보시고 여러분들 통장에 수익까지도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